안녕하십니까, 은주고 여러분, 뭉쳐야 읽는다의 조양훈 목사입니다. 자, 오늘로써 이십이 일째 성경 읽기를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십사 장, 로마서 십이 장, 예레미야 오십일 장, 시편 삼십 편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사무엘상 십사 장 말씀을 보시면요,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서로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죠. 어, 그런 상황에서 둘의 병력 차이가 정말 말로 하기 민망할 정도의 차이라고 어제 우리가 봤습니다. 자, 사울왕의 아들 요나단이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자신의 수하의 부하 한 명을 데리고서 블레셋 진영 안으로 습격하여서 그 전쟁을 이겨내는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두 나라 간의 그 군사력은 말이 안 되기에 비교가 안 됩니다. 그런데 블레셋 군대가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서로 벌벌 떨고 또 땅은 진동하였다고 하고, 나중에 사울이 부하를 시켜서 가서 보니까 블레셋 군인들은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칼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 자신들끼리 서로 쳐 죽이는 상황이 된 거예요. 사울 왕은 이것을 보면서 와, 정말 놀랍다 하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이 숨어있던 동굴과 수풀에서 나와서 블레셋을 공격해서 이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때의 사울이 너무나도 어리석은 맹세를 한 가지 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야, 너희들 블레셋 진영에 들어가거든 아무것도 손대지 말고 전쟁이 끝날 때 하나님께 제사 드린 이후에 우리가 어, 그 하나님께 어, 그 음식들을 먹고 할 거야 라고 맹세를 해버린 거예요. 뭐라도 손대는 놈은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했는데 요나단은 먼저 들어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맹세와 명령을 듣질 못했어요. 그러니까 요나단이 막 싸우다가 힘드니까 꿀을 찍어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힘이 번쩍 나갖고 더 싸울 수 있었던 거죠. 근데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요나단 그러시면 안 됩니다라고 해요. 그리고 어, 나중에는요, 이 백성들조차도 싸우다 싸우다 지쳐갖고 백성들 다 도망갔는데 자신들은 지치고 배고프니까 어떻게 해요? 고기를 피째 먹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완전히 어, 제정신이 아니게 돼버린 거죠. 이러한 모든 일들이 다 끝나고 사울이 야, 누가 저렇게 피째 먹으래, 먹지 마! 라면서 이제 어, 이 일에 대해서 먼저 하나님께 제사를 제사장을 불러서 각을 뜨고 제사를 올린 다음에 하나님께 더 묻죠. 하나님, 우리가 쫓아가서 저들을 어, 공격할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묵묵부답 응답하지 않으세요. 사울의 직감을 하자. 아, 저들이 어, 우리 백성이 피째 고기를 먹고 내가 맹세한 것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큰 우리의 승리를 주지 않으시는구나, 멈추셨구나 여기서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울 왕이 어, 제비를 뽑습니다. 누가 잘못한 거냐? 백성들과 나와 내 아들이 이쪽에 있다. 제비를 뽑아라. 어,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자신과 자신의 아들이 뽑힌 거예요. 아마 사울왕은 속으로 피째 고기를 먹은 백성들을 원망하고 싶었지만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제비를 뽑았는데 자신과 자신의 아들이 뽑혔으니까요. 그래서 사울왕은 요나단이랑 나랑 뽑아라 했는데 요나단이 뽑힌 거예요. 이게 웬일이야? 너 뭐 했어? <laughs> 하니까 요나단이 아 제가 꿀을 찍어 먹었습니다. 이런, 넌 죽어야 돼! 하고 있는데 백성들이 그 사울을 말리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사, 오늘의 승리를 가져온 것은 바로 이 요나단으로부터 시작한 것입니다. 라면서 백성들이 만류하여서 어, 사울이 요나단을 죽이지는 못해요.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배우는데 섣부르게 함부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과는 어울리지 않게 자기 스스로 맹세를 만들어냈던 사울이 어, 제일 처음에 잘못의 첫 단추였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우리 스스로 어, 내가 흥분하거나 내가 잘못된 길을 만들어서는 안 되고요. 계속해서 우리는 어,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예, 우리가 반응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 로마서 십이 장으로 가겠습니다. 십일 장까지는요, 구원의 교리에 대해서 쫙 설명했어요. 뭐 이스라엘, 유대인, 이방 민족 막 설명을 했어요. 그리고 십이 장부터는요, 구원을 받은 너희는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인 삶의 모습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세상을 분별하여서 하나님을 자신께, 어, 아니, 하나님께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산 예배자로 살아가라 라고 말하고 있죠. 곧 삶이 예배다라는 것이에요. 이 예배의 모습이 무엇인지 하나씩 하나씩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의 삶과 비교해 보시면서 하나씩 점검해 보시면서 읽으면 큰 유익이 있을 것입니다. 자, 예레미야 오십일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십일 장에서는 어제 오십 장과 연결해서 바벨론의 어, 멸망에 대해서 말하는데요. 바벨론이 갑자기 멸망할 것이다. 그날 그 땅으로부터 그 안에 있던 모든 백성들을 다 도망쳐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에게 자유가 임할 것이다 라고 말하죠. 바벨론을 멸망케 할 국가가 그러면서 메대, 어, 그러니까 페르시아가 될 것임을, 어, 이제, 어, 말하고 있는데요. 바벨론은 하나님의 철퇴로서 사용되었는데 이제 그들이 행하던 대로 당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이 모든 일이 이스라엘을 위하신 하나님의 보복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끝까지 이스라엘 편에 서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자, 시편 삼십 편입니다. 시편 삼십 편은 다윗의 말년에 기록한 시편이에요. 그는 자신을 지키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보호하심과 신실하심에 대해서 찬양하는 시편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오직 하나님만을 내가 경외하겠다라는 그의 믿음의 고백을 우리가 함께 바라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은중고 되길 간절히 바라며 뭉쳐야 읽는다!